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마이너스 2.42% 정도 빠지면서 32만 2,500원의 종가 마감 처리가 되었습니다. 차트 모양이 지금 양극재, 음극재 기업들은 비슷합니다. 좀 저번 주 월요일 날에 서킷 브레이크 나오고 나서 반등 처리 나오다가 오늘 그 핵심도 하단 부분 터치하고 하락 처리 나오는 패턴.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반등 처리 나오다가 핵심도 하단 부분 터치하고 하락 나오는 패턴, 에코프로 BM도 동일한 패턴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포스코홀딩스도 뭐 동일한 패턴으로 나오긴 했는데, 제가 에코프로에 대해서도 말씀드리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체적으로 2차전지 시장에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인 거고, 특히나가 오늘 외국인들이 콜옵션 매도 처리가 많이 나갔습니다. 특히나 장중 2시 넘어서부터 콜옵션 매도 처리해서 선물 매도해서 하방으로 걸어놓고 한 7,000계약 정도가 이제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외국인들이 오히려 포스코홀딩스 매수를 들어왔죠. 오늘 오히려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투매적인 현상으로 나감으로 인해서 더 내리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마 포스코홀딩스는 이 아래 구간에서 아래꼬리 약간 달린 곳에서 매수가가 꽤 들어왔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럴 때 매수가가 들어오는 게 참 어느 물량에서 들어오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보는 게, 사실 저는 이때 외국인 물량이 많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기타 법인 물량이 들어오거나 연기금 쪽에서 들어온다면 좀 괜찮은데, 개인 물량이 들어올 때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이유가 여러분들 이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때 그 아래꼬리 달린 부분에서 이 아래 매집선에서 개인들이 많이 매수세가 들어왔었습니다. 이때 서킷 브레이크 발동되고 나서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의 하락폭에 대한 느낌을 약간 주는 날이어가지고 그때 고객 예탁자금이 58조 원에서 59조 원을 넘어가는 사태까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개인들이 신용 매매했던 게 반대 매매가 터지면서 신용잔고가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아래 구간에서 매수가가 좀 들어왔는데, 그 뒤에 여러분들 이걸 보세요. 윗꼬리가 계속 달립니다. 이 윗꼬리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이게 바로 이제 단기 차익 매물입니다. 단기 차익 매물. 이게 이제 단타가 들어올 때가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어떤 식이 되냐면, 이 매물들이 안 나갔으면은 주가가 하루 이틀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이 핵심도 하단 부분을 터치해서 올라갑니다. 근데 이 주가를 올릴 때 이 윗꼬리 부분에서의 투매 현상이 이제 단기 차익 물량이라고 하죠. 단타 물량들이 나가게 되면은 오히려 이거를 따라서 또 같이 투매가 투매를 낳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이렇게 내리꽂거든요. 그리고 나서 보면은 다시 주가에 반등했을 시에 볼 때면 윗꼬리 달리다가 윗꼬리가 작아지죠. 그러면서 반등 처리 나올 때 윗꼬리가 거의 없어집니다. 그러다가 오늘 또 다시 하락폭 나왔는데 아래에서 매집 물량 처리가 약간 들어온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이 패턴이 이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오히려 하락 처리가 일어나는 날에는 이게 너무 뭐 과도한 하락이다, 이거 무서워서 못 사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핵심도상에서는 하방지선이 지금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 포스코홀딩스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 포스코홀딩스는 33만 4천원, 이 구간에서는 핵심도 하단 부분 지지선 형성이 명확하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핵심 물량 처리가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구간은 넓게 보면은 이제 45만 8천원에서부터 60만 4천원까지 여기까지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짧게 보시면은 두 구간으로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45만 8천원에서 52만 3천원 구간, 여기 구간까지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으로 해서 반등 처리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은 핵심도 여기 하단 부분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사실은 여기에요, 여러분들. 저는 이게 반등 처리가 나온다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36만 6천원 선에 저항대 매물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36만 6천원 선에 여기 보시면 1차적으로 찍고 반등 나오고 찍고 반등 나오고 찍고 반등 나오고, 이 36만 6천원 선에 저항대 매물이 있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32만 2천원 오늘 내려왔을 때 아우 이걸 싸게 살 수 있는 가격대까지 내려왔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반등 처리 나와서 36만 6천원까지 갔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구간 사이에 뭉쳐져 있던 매물대가 있었던 이 OBV가 상승했던 시기 보이시죠? 여기 매물대의 물량이 출회가 된다고 하면은 우리는 이 32만 2천원에 계속 박스권으로 갇혀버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이 물량이 출회가 되는지 출회가 안 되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출회 확인을 하면 되냐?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매물대에 뭉쳐져 있는 물량은 그냥 외국인하고 기타 법인만 보시면 돼요. 여기가 100% 자사주 통해서 그때 들어간 물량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기타 법인 쪽에서 이게 2400주 지금 매수하고 있고 29,000주 매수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약 10,000주 이상 매도 처리가 나오는 구간이다. 그러면은 10,000주 이상 나온다. 그러면 여기에서 매물대가 출회가 된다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OBV가 지금 천천히 내려가면서 가고 있는데 이것도 좋지 않는 현상이에요. 사실은 이것도 사실은 핵심 물량 자체가 나가고 있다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반등폭에 모션을 몇 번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올라올 거라 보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양극재 판가 가격이랑 전기차 판매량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탄산리튬 가격만 올라간다고 하면은 반등 처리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구간에 대한 출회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에선 저점 매수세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1차 목표가는 뭐 아시겠지만 52만 3천원까지는 충분하게 이 목표가 설정하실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반등 처리 나오고 나서 기술적 반등 나와가지고 36만 6천원 아래 부분에 찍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부분에서는 어차피 지금 전기차 판매량이랑 판가 가격이랑 그리고 특히나가 지금 4680 배터리랑 4695 배터리 그리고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까지 해가지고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차피 포스코홀딩스는 투자가 많이 들어간 회사여가지고 이제 회수 기간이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turnaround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주가는 금세 급등을 시작할 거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오기 전까지 저점 매수세만 좀 잘 확인을 하면서 가져가시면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오늘 그 수급 오전장부터 한번 보면은 장 초반에 좋은 흐름 보였습니다. 우리나라 솔직히 양시장이요. 근데 모두 마이너스로 좀 전환 처리가 됐고요. 시장 흐름은 이제 달러하고 N차트에 여전히 강하게 연동되면서 나스닥 선물도 국내 증시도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주에 목요일에 FOMC 회의 외에 특별한 매크로 변수는 부재한데요. 가장 중요한 게 민주당 전당대회 열리긴 하지만 어느 정도 수혜업종이 노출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혜업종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2차전지, 그리고 태양광, 그리고 풍력입니다. 여러분들 세 가지. 여기에서 여러분들 꼭 보셔야 될 게 뭐냐면, 특히나 2차전지한테 말하는데 투자 사이클에서 영업이익 사이클로 넘어가는 회사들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투자가 아니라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고, 매출액이 잘 나오고 영업이익은 안 나왔는데 매출액도 잘 나오고 영업이익도 잘 나오게 흑자 전환이 바뀌는 기업들이 있어요. 이 기업들이 이제 주가에 대한 상승 사이클로 넘어가는 건데, 이 세 가지 섹터에 속해져 있는 이 기업들을 추려서 보셔야 됩니다. 포스코홀딩스도 여기에 속하는 회사 중에 한 개거든요. 9월 일정 있는 밸류업 또는 9월 말 미국의 생물보안법 관련주들로만 수급이 좀 쏠리는 모습을 오늘은 보였고요. 뭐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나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증시만 눌렸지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에도 뭐 대만 증시도 좋았고요. 좋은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빠르게 좀 turnaround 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투자자 매매동의 한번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외국인 포지션을 굉장히 잘 보셔야 돼요. 외국인 포지션이 지금 한 8일 연속으로 해가지고 매수 들어왔다가 금요일 날만 매도가가 나갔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는 외국인 따라하게 하고 있어요. 솔직히 외국인 들어온 날에 들어오고 외국인 나가는 날에 나갑니다. 여러분들 이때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은 기관이 이것을 매도 처리가 나가는 게 외국인들이 콜옵션에서 매도 처리가 나갔습니다. 이 플러스 상태로 끝난 게 사실은 2시 30분 이후예요. 여러분들 이 뒤에 다 맞지 이 전까지만 외국인 마이너스 상태였어요. 오늘도요. 개인들은 오늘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투신 쪽에서도 지금 조금 받쳐주고 있는 모양새지만 아직까지 미약한 상태입니다. 기타 법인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외국인 포지션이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전체 포스코홀딩스를 받쳐주고 있는 두 수급이 굉장히 세게 지금 가져가고 있다라는 말씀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는 아주 단순해요. 뭐냐면 딱 세 가지만 체크를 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전기차 판매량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양극재 판가 가격. 세 번째로는 탄산리튬 가격입니다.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뭐 뉴스 좀 확인해보, 이 세 가지가 상승 처리가 난다면 주가는 엄청나게 빠르게 급등을 할 거고, 뭐 좋은 뉴스라고 하면은 포스코 회장 장인화 회장이 4월 보수 일부 자진 반납 이행을 했다고 합니다. 요즘에 보면은 기업에 대한 실적이 잘 안 나오는데 그 회장들이 주가가 지지부진한 상황에서도 연봉을 막 많이 타갔다는 내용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건 굉장히 좀 좋은 모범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고요. 민주당 전당대회 이거 진행되면 해리스 부통령에 대한 해리스 트레이드가 시작이 될 겁니다. 2차전지 시장은 지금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놓을 때가 아니라는 걸 몇 번 말씀을 드리고, 환율 부분도 지금 9월 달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세 번에 걸쳐 가지고 금리 인하가 올 거라고 전부 다 예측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면 아시면 알테오젠이랑 HLB, 삼천당제약, 리가켐바이오가 중심으로 해서 바이오가 먼저 움직이고 있고요. 2차전지는 엔캠 그리고 에코프로 그룹도 약간 모멘텀을 보이다가 오늘 빠졌고요. 그리고 뭐 실리콘 음극재라는 대주전자재료, 2차전지하고 그 바이오 쪽은 꼭 가져가셔야 되는 섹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기술적 반등으로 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36만 6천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넓게 보시면 45만 8천원까지 볼 수도 있긴 하지만 이 저항대 매물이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이 꼭 꺾이지 않고 밀고 올라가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가격 상승이 일어난다 하고 판매량이 증가된다 하면은 오늘 1차 목표가에는 52만 3천원까지 잡으셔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는 계속적으로 추적을 좀 해드릴 거예요. 그러시니까 계속적으로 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